지금 딱 머리가 아프면은 긴장이 돼.
어. 해봐, 이렇게 봐. 누워봐, 누워봐. 일로 와봐. 누워봐. 누워보라고. 어떻게 누워? 눕는 걸 어떻게 누워? 이렇게 누우면 되지, 눕는 걸. 야, 누웠지? 어? 누워. 아.
대청마루에 누워있는 것 같다.
어?
대청마루에 누워있는.
뭘 많이 먹었나? 누웠는데도 배가 이렇게 나와 있어. <laughs> 이상하네. 팔다리를 들어봐. 털어. 털어, 이렇게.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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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무관 운동
이게 뭐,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털, 털, 털.
무관 운동, 무관 운동.
저거 어, 많이 배웠는데 저거 저렇게 하면 혈액순환 되는 거 아니에요?
방송에서 예.
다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죠?
네, 돼요.
아, 그래요.
얘가 힘들까 말해.
우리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자, 자자.
몸에 좋은. 자자고?
운동을 했으니까 자야 돼.
몸에 좋은 약을 먹어야 돼.
어, 몸에 좋은 거.
응. 근데 자기랑 나랑은 이거는 이 약은 꼭 잊어먹지 말고 먹어야 돼. 진짜로.
나 잘 잊어먹어.
나 같은 와이프가 어딨냐 이런 걸 잘 챙겨주고.
두 알.
한 알.
두 알. 이렇게 깜빡깜빡해서 그렇다니까 두 알이라니까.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사, 사사건건이 나랑 노선이 달라. 늘 먹던 건데 두 알이지.
나는 왜 생각이 안 나?
어? 빨리 먹어. 두 알 먹어.
언제나 맞아질까 우리는? 앞으로 오십 년 더 살면 맞아질까?
뭐? 뭐가 맞아져?
그냥 모든 게.
안 맞아.
그래?
원래 안 맞게 결혼을 한 거야.
이번 생은 포기해.
아니, 다음 생에도 같이 하자며.
진짜?
어.
그러고 싶어? 내 눈을 봐. 진실이야?
오손도손 참 맛있게 드시네요, 약도.
아, 티격태격 하다가도 서로의 건강을 제일 걱정해주는 사람이 배우자잖아요.
네. 어.
근데 두 분이 유독 혈관 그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시나 봐요.
그렇죠. 음.
네네네네. 남편은 아무래도 혈압이 있고.
음. 전 가족력이 좀 있어요.
네. 예.
혈압보다도 아버지가 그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던 적이 있어서
아.
아.
지금도 조금 오른쪽으로 좀 불편하세요. 잘 못 쓰시고.
네.
네.
그리고 이 사람은 뇌동맥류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하, 저 건강검진을 해야 된다고 하도 그래가지고 검사를 같이 받아봤더니
네.
네.
저는 아무것도 없고, 아, 이 사람이 그 콜레스테롤이 좀 높고 그리고
아, 오히려. 아.
어.
뇌동맥류가 나온 거죠. 그래서 시술을 받았죠.
깜짝 놀랐어요.
얼른 가서 시술을 받고.
아니, 뇌동맥류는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뇌동맥류 설명드릴 때 환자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려요. 풍선을 불어보라고.
네.
네네.
후, 이렇게 불면 이렇게 푹 부풀어지죠.
네, 네.
예, 예.
이 뇌혈관이 이렇게 있는데 혈관의 그 벽에 아주 얇은 부분이
네.
네.
풍선처럼 볼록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아.
그래서 그 혈관성 질환으로 분류가 돼 있는데 그러면 안 되겠지만
네.
네.
아까 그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풍선 같은 부분이 만약에 자기도 모르고 있다가 펑 파열하게 되면 그러면 그게 바로 뇌 안에 출혈이 되는 거잖아요.
네. 뇌, 뇌출혈인 거죠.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심각한 뇌 손상까지 따를 수 있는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네.
예.